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15일 화요일 매일신문 뉴스입니다. 세계에너지협의회가 2050년에도 화석연료가 지배적인 에너지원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세계에너지협의회는 14일 대구 세계에너지총회에서 세계에너지 시나리오 2050년 미래를 위한 에너지 구상을 통해 향후 에너지 흐름에 대한 전망과 경고를 내놓았습니다. 화력, 수력, 원자력 등 1차 에너지 총공급량은 2050년까지 현재의 27%에서 69% 사이로 증가할 것이며 화석 연료는 여전히 지배적인 에너지원으로서의 위치를 고수하면서 세계 1차 에너지 비중이 현재의 59%에서 77% 사이로 증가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2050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은 많은 곳에서 채택한 목표치인 450ppm을 초과해 이산화탄소 배출을 현저히 줄일 수 있겠지만 여전히 1990년 대비 이산화탄소 배출량 50% 감축이라는 목표에 비해서는 2배에서 4배가 더 배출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매일신문사가 주최한 새마을운동 세계화 사진전이 16일까지 경북도청에서 열립니다. 매일신문사가 주최하고 경상북도가 후원하는 새마을운동 세계화 사진전이 14일 개막했습니다. 이날 개막식에는 여창환 매일신문 사장과 김관용 경북도지사를 비롯해 송필가 경상북도 의회 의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새마을운동 세계화의 성과와 가치를 조명하고 새마을운동의 생생한 현장을 도민들과 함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전시회는 해외 시범마을 조성을 위해 파견된 새마을 리더 봉사단의 활동 상황과 한국의 근대화 초석이었던 새마을운동이 아프리카와 아시아 저개발 국가들의 빈곤을 퇴치하는 희망의 현장을 사진으로 담았습니다. 한편 경북도는 2005년부터 베트남, 인도네시아, 중국 등 아시아 지역에 새마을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세계 최대 항공우주기업인 미국 보잉사가 아시아의 허브 지역으로 경북 영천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미국 보잉사가 14일 오후 경북 영천에 항공정비센터 기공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기공식에는 조셉 송 보잉 한국방위사업 대표, 김관용 경북도지사, 김영석 영천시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미국 보잉사의 정비센터는 오는 2014년 10월까지 연면적 14,000여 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되며 대구 공군기지의 F-15K 관련한 항공전자 부품 테스트와 정비 기능을 수행합니다. 보잉사는 앞으로 2017년 10월까지 최대 1억 달러를 더 들여 이곳을 항공전자 산업의 아시아 허브로 육성할 방침입니다. 올해 쌀 생산량이 4년 만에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통계청 조사 결과 올해 쌀 예상 생산량이 지난해보다 5.8% 증가한 424만 톤으로 전망됐다고 밝혔습니다. 농식품부 관계자는 수요 추정량이 419만 1,000톤인 점을 고려하면 올해 쌀 예상 생산량은 수급 균형을 이루는 적정한 수준으로 판단된다고 말했습니다. 올해 벼 재배 면적은 지난해보다 1.9% 줄었지만 단위 면적당 생산량이 7.8% 증가해 총 예상 생산량은 지난해보다 5.8% 늘어났습니다. 이와 관련해 농식품부는 벼 매입 자금 1조 2천억 원을 지원하는 등 농가의 벼 출하가 원활하도록 지원하고 공공비축미 37만 톤을 연말까지 전량 사들여 산지 쌀 가격이 적정한 가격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교통 무질서를 조장하는 법규 위반 행위에 대해 경찰이 캠코더 집중 단속을 실시합니다. 대구지방경찰청은 교통질서 확립을 위해 지난달 10일부터 캠코더 전담 단속부대를 편성해 최근까지 교통법규 위반 행위 322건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위반 행위는 신호 위반이나 중앙선 침범, 끼어들기 등입니다. 경찰은 적발된 법규 위반 사례에 대해서는 교통 단속 처리 지침에 따라 처벌할 방침입니다. 경찰은 캠코더 단속을 활성화하는 한편 자동차 블랙박스 영상 등 시민의 신고 사항도 단속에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전국적으로 가을비가 내리겠습니다. 낮부터는 중부와 경북 동해안을 시작해 밤 늦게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대구 경부 낮 최고 기온은 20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내일은 올가을 들어 가장 쌀쌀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